기사와 산업기사의 등급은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기술사 순으로 산업기사는 기능사보다 높은 등급이고 기사보다 낮은 등급이다. 기사는 산업기사보다 높고 기능장보다 아래의 등급이다. 산업기사의 응시 자격은 관련 전공 전문대졸, 실무 경력 이 년, 학점은행제로 사십일 학점 채우면 시험 응시가 가능하다. 기사의 응시 자격은 산업기사 취득 후 플러스 실무능력 일 년, 관련 전공 사 년대 졸업자, 실무 경력이 사 년, 학습자 등록 관련 전공으로 학점은행제 백육 학점이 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시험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필기 커트라인은 과목별 평균 사십 점 이상 넘어야 하고 전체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필기시험에 합격이 된다. 실기 또한 육십 점 이상 넘으면 합격이다. 기사도 산업기사와 동일, 필기와 실기 평균 육십 점 이상 넘으면 합격이다. 산업기사와 기사 자격증 종류는 큐넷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산업기사와 기사의 자격증은 동일명이 많아서 아래의 표로 설명하겠습니다. 정보처리, 건축, 전기산업기사는 취업이 잘 돼서 많은 사람이 취득하고 있다. 그중 전기산업기사는 자격증을 취득 시 전기공사협회의 연수 없이 초급기술자로 등록할 수 있으며 오 년 경력이 있으면 중급기술자, 팔 년이면 고급기술자로 등록할 수 있다. 기사 자격증은 공기업, 사기업 막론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취준생에게 큰 영향력이 있는 자격증이다. 만약 관리자 선임 등 법적으로 반드시 고용해야 하는 경우 취업에 유리합니다. 만약 적임자가 없으면 자격증 대여를 시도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관리자 선임 규정 및 기타 자세한 내용은 큐넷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업기사가 기사보다 등급이 낮지만 가끔 산업기사가 기사 못지않게 어려운 시험 회차도 있다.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정보처리기사보다 합격률이 매우 낮아서 전통이 되어버렸다. 기사는 전기기사와 토목기사가 상위 난이도에 속하는 라인이다. 토목기사는 작년 합격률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였고 전기기사는 이십팔 점 삼 퍼센트였다. 위험물 산업기사, 산업안전기사, 전공자가 아니면 조금 어렵지만 소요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오래 걸린다면 컴퓨터 활용 일 급처럼 장수생도 나올 수가 있는 정도지만 비교적 취득 난이도는 무난하다. 간혹 고삼 현장 실습이나 특성화고 졸업하고 취업으로 나온 신입생이 산업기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 기능사 자격을 갖고 현장에서 수년간 일한 사람보다도 작업을 몰라서 고삼 현장 실습생이나 취업생이 기능사 밑에서 일하는 해프닝도 있다. 반도체 설계기사는 반도체 공학에서 만만한 것이 반도체 공정이고 가장 어려운 것이 반도체 설계이다. 업계를 생각하지 않고 만든 자격증이라 업계에서 자격증 취득자에게 설계를 시키지 않는다. 이 자격증은 이천이십이 년 폐지될 예정이다. 이천십팔 년 구인공고에서 약 백십팔만 건 자격증과 관련된 내용으로 조사한 결과 자격증 전체 순위에서 순위에 올랐다. 특히 전기기사와 전기산업기사는 많은 곳에서 구인을 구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
산업기사와 기사는 취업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 공무원 시험에서 관련 직종이면 가산점 오 퍼센트를 받는다. 학점은행제에서 산업기사는 최대 십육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고 기사는 최대 이십 학점을 받을 수 있다. 취업하기 쉬운 자격증은 기사와 산업기사 중 물론 기사가 더 취업에 유리하지만 여러분이 취득하신 자격증은 자신의 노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비교하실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기사와 산업기사를 알아봤습니다.